네, 안녕하세요. 이천십 년 고졸 검정고시 영어 제일 회 기출문제 풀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풀이네요. 자, 이렇게 풀이를 하고 나면 이제 검정고시 기출문제 십 년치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예, 저 개인적으로도 참 의미 있는 일이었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안내에 관한 public bath, public bath에 대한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골라라, 그런 내용이네요. 네, 맨 밑에 약간 요게 좀 잘려 있는데 저 시험지 참고하시면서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찾아서 풀어보겠습니다. 일치하지 않는 거. 일 번 선택지부터 보실게요. 사우나실, 독서실 있다. 첫 문장에 보니까요. 사우나 보이세요? 사우나. 저 S들은요 다 복수형입니다. S, S, S. 그 다음 exercise room and reading room 있네요. reading room. 독서, 책 읽는 방 있고요. 목욕 수건 무료 사용. 그 다음 두 번째 free towel 나오네. free towel. 무료 타올들 있네요. 최대 수용 인원은 사백오십 명. Available for four hundred fifty people. Available 하는 단어 좀 어렵죠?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런 뜻입니다. 다시 한 번 더요. Available. 이용 가능한. 사백오십 명 사람들에 대해 이용 가능하다. 어, 다 맞습니다. 사 번 어린이는 오후 열 시까지 이용. 어린이 보니까 women, 여자들은 till ten p m, 열, 밤 열 시까지 only 하고 맞, 문장이 끝나요, 여기서. 섞으시면 안 됩니다. 시험지는 얼핏 보면 이게 막 좀 섞여 있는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마침표 오면 문장이 끝나는 거예요. 끝나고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마침표니까 여기 한 문장인 거죠. 그래서 no children allowed 했습니다. 가끔 또 해석하실 때 no니까 아닌 아이들, 아닌 아이들은 allowed 허락된다. 아닌 아이들이 허락돼 하면 괜찮은 아이들 허락하는가 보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주어에 이렇게 부정어가 있게 되면 해석하실 때는 동사를 부정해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즉 no children, 어떤 아이들도 allowed 허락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다시요. 주어에 부정하는 말이 있으면 이 부정하는 말을 동사에 적용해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어떤 아이들도 허락되지 않는다 이렇게 하셔야 되지 아닌 아이들은 허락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는 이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허용 자체가 안 돼요. 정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보실게요. Public bath에서 public bath. Public 하는 것은 공공의 뜻이죠. 공공의. 개인적인, 사적의 이 말의 반대말입니다. Bath는 목욕이네요. 목욕. 아니면 뭐 목욕탕. Public bath는 뭡니까? 공중목욕탕이네. 공중목욕탕.
광고문이다 보니까 이렇게 내용이 보면 문장으로 안 되어 있고 그냥 짤막짤막 요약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Hot and cold pools 했습니다. Hot, 뜨거운, 그리고 cold, 차가운. 원래 풀은 뭡니까? 풀. 수영장이죠. 수영장. 그 수영장 모양을 연상하시면 돼요. 이렇게 사각통 안에 물 담아 놓은 걸 풀이라 그래요. 뭐 swimming pool 하기도 하는데 목욕탕에 풀이 있습니까? 있죠. 물 가둬 놓은 곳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뜨겁고 차가운, 이때 풀을 수영장이라 해석하면 그렇고 우리말로 이제 탕이라 하면 되죠. 탕. 뜨겁고 차가운 탕들 당연히 있고요. Saunas, 사우나들 있고요. 있죠. 막 많죠. 큰 목욕탕 가면은 무슨 한식, 건식, 한방 뭐 다양합니다. Exercise rooms, 운동하는 방에 운동 룸. Exercise가 운동이죠. 룸은 방이고. 방들. 그리고 맨 마지막 이렇게 나열이 될 때는 맨 마지막 and를 붙여줍니다. 아까 말했던 reading room에서 독서하는 방, 독서룸도 아, 멋지네요. Free towel, 요때 free는 무료의 뜻이죠. 무료의. 네, 원래 free가 자유로운 뜻도 있고요. 무료의란 뜻도 있죠. Free towel. 예, 주로 남탕은 가면 이제 뭐 마음껏 쓰게 하죠. 물론 뭐 한 사람에 한 장씩만 쓰세요 하는 안내문은 있지만 이제 무료로 타월을 줍니다. Available 아까 뭐라고요? 이용 가능한, 뭐에 대해서? four hundred fifty people, 사백오십 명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용 가능한. 자, 요 표현 at once 덩어리 표현입니다. At once, 즉시, 동시에 뭐 이런 뜻입니다. 즉시, 동시에 덩어리 표현입니다. 즉시 사백오십 명 사람들에 대해 이용 가능하다. 어마어마하게 큰 모양이에요. Women, 복수는 women입니다. 단수는 woman, woman이고요. 이건 women이라고 읽습니다. 여자들, 여자들은 till 까지죠. ten p m only. 여자들은 단지 열 시까지만 이용 가능하다. 그러면 아마 내용 없어 남자들은 조금 더 오래 이용할 수가 있는 모양입니다. 마지막 no children allowed, 어떤 어린이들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이십이 번입니다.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알맞은 것 선택지를 보니까 다행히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항의, 조언, 광고, 사과. 그 사과 아닙니다. 애플 아니고요. 사과 됩니다. 썰렁했죠? If you, if you are serious about being a cook 까지. 자, if 접속사 쉼표까지. Your parents will support you 해서 마침표, 여기서 문장이 끝납니다.
자, 요 if 좋아하시는 라면입니다. 만약 뭐뭐라면, 만약 뭐뭐라면, 만약 당신이 are 뭐뭐이다. serious 뭡니까? serious 심각한, 진지한 이런 뜻이죠. 심각한, 진지한. 심각하다면 혹은 진지하다면 about 뭐뭐에 대해, 뭐에 대해. 자, be가 원형으로 쓰이면 주로 되다라고 해석하시면 제일 무난합니다. Cook 누구예요? Cook 요리사죠. 요리사. 요리사가 되는 것에 대해 당신이 진지하다면 혹은 심각하다면. 또 요즘에는 뭐 많이 좋아졌죠. 티비에 워낙 뭐 인기 유명한 셰프들, 요즘에 뭐 cook이라고 부르지 않죠. 셰프라는 말을 더 많이 씁니다. 셰프, 요리사, 주방장. 그대로 셰프라고 쓰죠. 요즘에는 워낙 뭐 인식이 나아져서 괜찮은데 과거에 뭐 남자가 요리사가 되, 될 거예요. 뭐 음식 한다 이러면은 뭐 옛날 어른들은 난리 나죠, 집안에. 예, 사실 저희 처남도 이 부락부락하게 생긴 남자거든요. 막 부리부리하게 생겼는데 등치에 비해서 요리를 좋아해가지고 저희 장인어른 몰래 그 요리 학원 다녀가지고 지금 아주 잘 됐습니다. 그때는 뭐 난리 났습니다. 막 요리사 된다 그래가지고 남자가 막 집안 말아먹는 <laughs> 좀 예, 죄송합니다. 하여튼 장인어른 표현인 즉슨 그랬습니다. 지금은 정말 잘 됐죠. 만약 당신이 요리사가 되는 것에 관해 심각한 진지하다면, 저게 진지하다면 your parent 당신의 부모님들은 will 일 것이다 조동사 support 우리 support 하다 외래어 그대로 쓰죠. 후원하다, 지지하다. 후원하다, 지지하다. 지지할 것이다. You 당신을 지지할 것입니다. 그렇죠? 요즘 부모님들은 뭐 어지간하면 자식이 원하는 거 다 하라고 하니까. 그들은 they want want you to be happy more than anything. 그들은 부모님들은 원한다. 여기까지 하면 당신을 원한다가 되겠지만 want 목적어 to가 나오면 당신이 to 이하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시요. want 목적어 to blah blah 나오면 이 목적어가 to 이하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해석해요. 그들은 당신이 to be happy 나오는 게 행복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죠. 부모님이 자식의 행복을 당연히 바라죠. 그들은 당신이 당신이 to be happy 행복하게 되기를 원한다. More than 뭐뭐 이상 덩어리 표현입니다. Anything은 어떤 것 이 말이죠. 어떤 것. More than anything 어떤 것 이상으로 어떤 것 이상으로 당신이 행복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You'd better talk to your parents about your dream. 당신은 그 다음에 이거 조동사입니다. 덩어리 표현 오랜만에 나오네요. 이게 had better입니다. Had better. Had better. Had better가 덩어리 표현입니다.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
그런 뜻의 조동사입니다. 조동사이니까 뒤에 talk라는 동사까지 가야 되죠. 말하는 것이 더 낫다. 당신은 you'd better talk, 말하는 게 더 낫다. 누구에게? To your parents, 당신의 부모님들에게 말하는 게 더 낫다. 뭐에 관해? About your dream, about 뭐뭐에 관해, your dream, 당신의 꿈에 관해서 부모님에게 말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처럼 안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요리사 된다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내를 가만 놔두시겠나. 그래 말도 못하고 어, 냉가슴만 앓고 그러지 말고 말을 하면은 다 부모님 support 해주시고 어떤 것보다도 그들은 당신이 행복하게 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말해라. 좋은 글이네요. 조언하는 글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글의 주제. 글의 주제. 되십니까? 네. 주제가 나오면 주로 영어 글들은 앞부분에, 전반부에 주제를 많이 제시해주고 후반부에 설명하는 글의 구조가 영어의 구조입니다. 네. 보실게요. 선택지 비의 유용성, 갈증 해소, 농작물 재배, 빗물의 오염 이렇게 돼 있네요. 선택지 눈 한번 찍으시고 보시면 Rain is a wonderful gift of nature. 비는 이다. Wonderful 뭐 뜻이 많죠. 멋진, 굉장한, 대단한 뭐, 뭐 또 이건 많습니다. 뭐 멋진 gift 선물이다. Of nature 자연의. 비는 자연의 멋진 선물이다. 만 읽으셔도 감 잡으십니까? 음, 아직 하지 말라고요. 네, 좀 더 읽어볼게요. It helps to grow food in many areas of the world. 그것은 그것은 뭐예요? 비는 돕는다. Grow는 뭐 자라다, 성장하다. 목적어가 없으면 그렇게 쓰이고요. 자라다, 성장하다. 뒤에 food가 있죠. 그러니까 뭐 자라게 하다겠죠. 자라게 하다. Food는 음식이지만 음식을 자라게 한다. 좀 뭐 말이 좀 이상하네요. 뭐 식량, 음식, 식량. 그것은 돕는다. To grow food. 식량이 자라는 것을 돕는다. To grow는 뭐 하는 것. 식량이 자라는 것을 돕는다. 어디에서? In many area는 뭐 area, 장소, 지역이라는 단어죠. 장소, 지역, area. 많은 장소들 안에서. In many areas. 이건 복수입니다. 뭐에? Of the world. 세계의, 세계의 많은 장소들 안에서 그것, 비는 식량이 자라는 것을 도와준대요. 맞죠? 두 문장까지 읽어도 일단 비가 뭔가 좋다는 얘기네. 비가 좋다는 얘기네. 요게 살짝 느낌 이제 계속 가시죠.
This rainwater supports the life of human beings, animals, and plants. 여기서 문장 끝납니다. 이 rainwater가 뭡니까? 비죠. 빗물. 이 빗물은 support 앞에서 나왔죠. 앞 문장에서 나왔죠. support 뭐 지지하다, 후원하다 그런 뜻이죠. 지지, 후원하다, support한다. 외래어 뜻이 그대로 이해가 되시면 굳이 한국말로 자꾸 바꾸지 마세요. 이 빗물은 support 해준대. 뭐를요? The life, 살, 삶, 삶을 support, 삶을 뭔가 지원해주고 지지해준대요. 근데 세 가지가 나옵니다. 뭐의 삶? 뭐의 삶? Human beings, animals, and plants 나오네요. 이 덩어리 표현입니다. Human being까지. 사실은 우리가 봤을 때 human만 봐도 인간이죠, 인간. Human만 봐도 인간이죠. 잘 아는데 human being까지 해서 인간이라고 또 씁니다. 그렇게 human being 해서 인간, beings 해서 이게 인간들이겠죠. 예, human being. 요 being은 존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인간 존재들 이 말인데 뭐 굳이 그렇게 외울 것은 없고요. Human being, 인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인간들, animals, 동물들, 그리고 plants, 식물들의 삶, life, life를 support 해준대요. 지원해주고 지지해준대요. 그렇죠. 역시나 빗물 좋다는 얘기 계속 나오고요. With enough rain 하고 쉼표 한번 끊깁니다. Enough, 충분한 rain, 비와 함께 이 말이네. 충분한 비와 함께. You can drink water at home when you are thirsty. 당신은 can 할 수 있다 조동사 뒤에 동사 drink 마시다 마실 수 있다. Can drink 뭐를? Water 물을. 어디서? At home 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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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마실 수 있다. 뭐 할 때? 요때 when은 언제가 아니고 문장 연결입니다. 요로 요로 할 때. You are thirsty. 당신이 are 이다 thirsty. 목마른 목마른 당신이 목마를 때 당신은 at home 집에서 물을 마실 수 있다. 그렇죠. 충분한 물이 있을 때. 참 물이 이게 소중한지 우리가 모르죠. 특히 우리나라는 물이 참 이게 좋으면서도 물이 좀 좀 풍부하죠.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도 물 부족 국가로 좀 들어가 있다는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뭐 지금 당장 생활에서 물이 부족하다는 거 별로 안 느끼, 못 느끼시잖아요. 물이 워낙 좋고 바로 뭐 마실, 마실 수도 있고 뭐 잘 마시는 사람은 요즘에 없긴 한데 괜찮은 편입니다. 유럽이나 뭐 호주 쪽만 가도 물에 석회질이 되게 많아요. 바로 못 마십니다. 못 마시고 생수 항상 사 먹어야 되고 나가면 생수 항상 준비해서 나가야 되고 샤워하고 나도 이렇게 몸이 좀 이렇게 뭐란 좀 푸석푸석한 느낌이 좀 난다라고 예전에 이제 유럽에 가 있는 친구, 독일 쪽도 그렇고 호주에 갔다 온 친구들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면에서 보면 우리나라 물이 예 정말 좋죠. 예, good water 되겠습니다. 비의 유용성 정답은 일 번이 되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십사에서 이십오 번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나오는데요. 문제를 먼저 한번 보시면요. 예, 위 글의 주제 이십사 번 주제고요. 이십오 번은 연결사를 넣는 거네요. 연결사. 연결사 먼저 짚고 한번 갈까요? 예, 일 번 but. 아직 우리 고등학생인데 but을 모른다. 곤란하죠. 그러나, 그러나 같은 표현 however, however, 그러나 역접입니다. 내용이 뒤집어지죠. 되게 중요한 신호가 되고요. Instead, instead, 대신에, 그 대신에. 얘도 사실은 약간 역접입니다. 이러이러합니다. 대신에 이러 내용이 좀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Instead도. In addition, in addition, 게다가, 덧붙여. 얘는 앞에 있는 어떤 내용을 갖다가 덧붙여서 어떤 내용을 말해요. 내용이 뒤집어지는 게 아니고 앞에 어떤 내용을 언급하고 거기 게다가 또 요렇게 요렇게 합니다. 내용을 덧붙여서 이야기할 때 in addition 씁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잘 아시죠? 예를 들면 같은 표현 for instance, for instance. 한 번 더요. For instance, 예를 들면 그냥 말 그대로 쉬운 예가 나오는 거죠. 그럼 요 앞에까지가 주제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문으로 돌아갈게요. 네, 돌아왔습니다. 이십사, 이십오 번 지문 한번 봅니다. Trees not only make life possible, but also make the air clean. 아유, 첫 문장부터가 조금 만만치 않으실 것 같아요. 나무들은 하고 찾았는데, 자, 요 덩어리 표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Not only A, but also B라는 예, 우리가 이걸 상관 접속사라 그래요. 접속사가 보면 한 단어짜리도 있는데 요렇게 뭐 짝을 이루어 가지고 접속사의 역할을 하는 걸 상관 접속사라고 뭐 이야기를 합니다. 뭐 용어는 모르셔도 괜찮고요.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 뜻이 무엇인지 아시면 되는 거죠. A뿐만 아니라 B도 뜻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B도 역시 그렇다. 똑같은 내용이다 이 말입니다. 요것도 하고 요것도 한다 이 말이죠. A뿐만 아니라 B도. 나무들은 그러면 not only but also 일단 빼놓고 좀 해석하시면 됩니다. 해석하실 때는 이거 빼놓고. 이거 빼놓을게요. 나무들은 만든다. 전형적인 오형식입니다. 뭐뭐를 뭐뭐하게.
목적어, 목적보어. 나무들은 만든다. 삶을, possible은 가능한이죠. 가능한. 삶을 가능하게 만든다. 되십니까? 두 번째 문장 보니까 어, 주어가 없지? 이제 왜 없는지 아시죠? 요 주어가 얘 트리 똑같은 거. trees. 또 나무들은 만든다. 문장 구조 똑같습니다. 뭐를? air를 clean하게. 목적어, 목적보어. 나무들은 공기를 clean은 깨끗한이죠. 깨끗한. 해석은 나무들은 공기를 깨끗하게 만든다. 이 두 문장이에요. 나무들은 삶을 가능하게 만든다. 나무들은 공기를 깨끗하게 만든다. 두 문장인데 not only but also 구문을 넣어서 두 문장을 연결시켰어요. 그럼 해석은 나무들은 삶을 가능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공기를 깨끗하게 역시 공기를 깨끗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느낌 조금 오십니까? 네. 다음 문장 갈게요. Humans and animals breathe in oxygen and breathe out carbon dioxide 했네요. 뭐 어려운 뭐 전문 용어들이 나와 좀 당혹스러우실 텐데 전혀 예 그렇지 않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두 개가 합쳐서 주어입니다. 얘가 동사거든요. 요 보니까 좀 비슷하죠? Humans 인간들 그리고 동물들은, 인간들하고 동물들은 breathe란 단어는 breathe 숨쉬다라는 뜻입니다. 호흡하다, 숨쉬다. 근데 breathe in이니까 들이마시는 거예요, 내뱉는 거예요? in, in은 뭐예요? 그렇죠. 안으로, 안으로. 숨을 들이쉬다 의 뜻입니다. 숨을 들이쉬다. breathe in, 숨을 들이쉬다입니다. 인간들과 동물들은 뭐를 숨을 들이셔야 돼요? oxygen, 산소, 산소. oxygen이거든요. 그리고 요걸 표시할 때 옥시, 우리 무슨 제품 중에 옥시크린 뭐 있죠? 옥시, 예, 그 옥시, oxy가 산소를, 산소와 관련되는 것 뜻입니다. 산소를 들이마신다. 그리고 어, 똑같은데 보니까 breathe out이네요. 뭐겠어요? 내뱉다죠. 숨을 내뱉는 거예요. breathe out. 내뱉는다. 숨을 내뱉는다. 뭘 내뱉어요? carbon dioxide. 아, 전문 용어 나와서 조금 식은땀이 오시죠. 자, 요거 우리가 말하는 씨오투 뭡니까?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우리 몸에서 산소를 흡입해서 몸에서 다 활용하고 난 다음에 확 사람이 내뱉는 거. 그게 바로 이산화탄소 씨오투인데 읽을 때 carbon dioxide 이렇게 읽습니다. 한 번 더요. carbon dioxide. 오케이. 인간들과 동물들은 산소를 들이마신다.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내뱉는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Trees, 나무들은 한다, do 한다. The opposite, the opposite. 예, 정반대의 뜻입니다. 정반대.
그렇죠? 청개구리처럼 자꾸 정반대 정반대로 행동하면 뭐요? 아프죠? The opposite. The 마 아프지 마. 네, 죄송합니다. Trees do the opposite. 나무들은 정반대를 합니다. 뭡니까? 그렇죠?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고 산소를 내뱉죠. 감사하죠. 감사하죠. 예. 나무들도 똑같이 인간처럼 했다. 그러면 뭐 둘 중에 하나는 못 살죠. 못 삽니다. In this way에서 끊어주십니다. 어, 왜 여기서 끊을까? 아시죠? 주어 동사 시작하는 데서 이렇게 항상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방식 안에서 뭐 이렇게 해도 되지만 in this way를 통째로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은 뭐 아까 나무는 뭐요? 산소는 내뱉고 이산화탄소는 들이쉬고 이런 방식으로 그것들은입니다. 이거 사람 아닙니다. 그것들 나무들입니다. 나무들은 돕는다. help. 뭐 뭐 하는 것을 돕는다는데 뒤에 또 구조가 보면 저 요 구조가 여기서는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보는데 여기서는 요 똑같습니다. 얘가 동사, 목적어, 이렇게 보어 이렇게 됩니다. 자, 요까지 일단 해석하면 they help to keep까지 하면 keep이 유지하다잖아요. 여기까지 해석하면 그것들은, 나무들은 유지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해석되죠. 여기까지만. 그래서 뒤에 딸린 식구들까지 다 보면 뭐요? 뭐뭐를 뭐뭐하게 유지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시 한 번 더요. 뭐뭐를 뭐뭐하게 유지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나무들은 돕는다. 뭐 하는 거? The air, 공기가 clean and fresh 두 개 썼네요. 깨끗하고 신선하게. 깨끗하고 신선하게. 자, 뜻은 clean은 깨끗한, fresh는 신선한입니다. 하지만 영어로 이제 해석할 때는 이 보어 자리에는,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 자리에는 부사를 쓸 수가 없어요. 우리말처럼 깨끗하게, 신선하게 이렇게 쓰지 못해요. 형용사를 쓰지만 해석은 부사처럼 해줍니다. 공기가 깨끗하고 신선하게 유지하는 것을 돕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나무의 좋은 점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기억나십니까? 그러나가 들어갈지, 대신에가 들어갈지, 게다가가 들어갈지, 예를 들면 들어갈지 뒤에 문장 보십니다. Trees soak up water from the soil. 나무들은 soak, 앞에서 한번 나왔는데 soak, 물에 쏙 적시죠. 흠뻑 적시다거든요. 원래 soak이 흠뻑 적시는 건데 soak up water. 나무들은 물을 흠뻑 적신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제 soak up을 좀 덩어리로 기억하죠. 흡수하는 거예요. 흡수하다, 빨아들이다.
나무가 물을 흠뻑 적신다. 무슨 말이냐? 흡수하는, 물을 빨아들이는, 흡수하는 거예요. 나무들은 soak up, 흡수한다, 물을. 뭐로부터? From the soil. soil이 흙이죠. 흙으로부터. 물을 확 흡수해. 뿌리에서. 그 다음에 쉼표 which는 돕습니다. 이래 나오죠. 네. 요 which는 앞에 나오는 어떤 동물이나 물건을 가리키는 경우도 있고요. 쉼표 다음에 which는 앞문장 전체를 다 가리키기도 하거든요. 다시요. which라는 건 앞에 나오는 물건이나 동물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앞문장 전체 내용 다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여기서 which는 앞문장 전체 다예요. 나무가 흙으로부터 물을 흡수한다는 그거, 그것은 돕습니다. To prevent, prevent는 예방하다, 예방하는 것을 돕는다. 예방하는 것을 돕는다. 뭘 예방해요? Floods. Flood는 홍수입니다. 홍수. 홍수들을, 홍수들 예방하는 것을 돕는다. 아하. 뭐 동안? During heavy rain. During은 뭐 뭐 동안. During. Heavy rain은 무거운 비. 무거운 비가 뭐지? 비가 막 무겁게 팍 쏟아지는 건 뭡니까? 폭우라고 하죠. 폭우. 폭우 동안. 그러니까 뭐 소나기가 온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장마철이 돼 우기가 되어 가지고 막, 막 쏟아질 때 이럴 때 폭우 동안 홍수들을 예방하는 걸 돕습니다. Which가 가리키는 뭐예요? 흙도 아니죠. Which가 가리키는 게 물도 아니죠. Which가 가리키는 게 나무도 아니죠. 특정 단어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앞문장 전체를 가리킨다. 요거 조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역시 뭡니까? 나무들이 좋은 일 한다는 또 뜻이네요. 앞에도 좋은 일 한다. 뒤에도 좋은 일 한다. 여기 들어갈 연결사는 뭡니까? 삼 번이죠. 게다가, 게다가. 더구나, 게다가, in addition이 맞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 년도, 십 년도 제일 회 기출문제까지 한번 풀이해봤습니다. 예, 저도 하면서 또 공부도 하고 또 즐겁게 푼 시간이 됐는데 어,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도움 받으시고 또 준비 잘 하셔가지고요. 사월 달이지 않습니까? 얼핏 보면 달력에 많이 남은 것 같죠? 그래서 놓으시면 안 됩니다. 놓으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매일 조금 조금씩 공부하시고 사월 달 또 어, 시험 보셔가지고 점수 또 잘 받으시면 저한테 좋은 댓글 또 남겨주시면 제가 또 기운이 펄펄 나겠죠. 네, 또 앞으로 또 좋은 강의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You win 하셨네요.